비비는 거였나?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그러지 마세요.
잘 부탁드립니다.
오, 나이스. 템 너무 잘 떴다. 와, 템 너무 잘 떴다. 이 쇼이치랑 파밍만 엄청 안 겹치면 돼요.
이거 어디서 만들었죠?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. 신앙을 갖기엔 인생은 너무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.
아, 제발. 아, 진짜 나 이런 상황이 제일 싫어. 제가 이런 상황 때문에 안 좋아하는 건데.
돈 주고 살 정도는 아니네요.
진짜 지랄 났다, 어? 아유, 쓰레기 같은 게임. 벌써부터 둘이 그냥. 아유, 난 모르겠다, 그냥 이 게임.
자, 뭐가 들었을까요? 만들었다는 것에 의의를 둬야겠네요.
번화가로 꺾을게요. 어? 피선이 떴네?
이거 어디서 만들었죠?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.
뭐야, 이건 또. 그만 때려.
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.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.
아니, 쇼이치들 진짜 다 공장 오는 건 좀 어지럽네. 뭐 제가 원조다 이런 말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이 늘어나면은 힘들거든요. 벌써 어지럽네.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아, 어지럽다 그냥.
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. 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네요.
아, 타이즈 안 남는 거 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하... 이거 묘지 가도 죽는데 이제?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어떡하지?
이걸로 어떤 이익을 볼 수 있을까요? 팔 수는 있겠습니다.
아, 미치겠다. 이거 그냥 연못 가긴 해야 돼요. 연못 갔다가 묘지 가야 되는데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수질 관리는 누가 하는 걸까요?
되나?
팔 수는 있겠습니다.
될지도? 될 것 같기도 하고.
흥정도 해볼만.
네, 이 정도 뽑으면 이제 피지컬로 극복할만 하거든요.
면적을 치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자, 뭐가 들었을까요?
여기 올라오는 거 대기방 까면 할만할 듯?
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?
이제 올라오거든요.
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네요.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.
템이 원콤 낼만해. 이게 무조건 올 수밖에 없거든요.
잘 될 겁니다. 자, 마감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다행이다.
흥정도 해볼 만한 상품입니다. 차, 아니 커피 한 잔이면 좋겠어요.
운이 좀 좋았어요.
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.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. <laughs> 좋은 거래입니다.
아, 잠깐만. 타이밍 개해봤네, 진짜로. 너 왜 이렇게 피가 없냐?
좀
되겠냐고, 친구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은 거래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많이 뜨거울 거야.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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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질 관리는 누가 하는 걸까요? 작은 이익에도
아니, 원석 없나? 이거 석갑만 뜨면 그냥 다 죽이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니, 원석 하나만요. <laughs> 탈탈 때 때려준 사람? 누군지 모르겠는데 고맙습니다. 와, 황금 3개. 이게 진짜 원피스인가?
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.
제가 여기다 원피스를 숨겨놨습니다. 아, 잠깐만. 저기 가서 원석 먹어야겠다.
마음의 평화를 얼마면 살 수 있을까요?
석갑만 뜨면은 할만한데?
자, 뭐가 들었을까요?
절학습 쇼이치 한 명 있었나?
좋은 거래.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.
뭐야, 곰은 또 없네? 그렇지. 하나쯤은 있을만하지.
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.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
누구냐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싸울걸.
잘 될 겁니다.
근데 쌍칼이라 좀 애매하긴 했겠다.
호재였으면 좋겠네요.
어, 너 그렇게 자신감 있게 들어와도 돼?
소란을 떨고 싶은 곳은 아니네요.
나 쇼이치인데?
잘 될 겁니다.
이제 죽을 것 같진 않으니까 약간 방어 축작한다는 마인드로 할게요.
거래고 좋은 거래입니다.
와드 없으면은 찍기 성공해야 잡거든? 이건 누구냐? 애들이 자꾸 복사가 되네?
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?
매너도 좀 찾고.
자, 뭐가 들었을까요? 진짜 업무의 시작이죠.
아니, 왜 이렇게 까불지? 너 나 이겨?
언제 찍고 있어? 좋은 거래입니다.
이겼잖아, 이러면.
왜 이렇게 까불까?
좋은 거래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선을 넘지 말란 말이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컷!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면을 라면 복사해. 배슈루크. 이거 보이세요? 체력이 2500이야. 저거 어떻게 잡음?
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.
생각만 해도 어지럽네. 아, 궁 없는데? 아구스 선생님! 제 닉네임을 보고 계시다면 봐주실? 오케이. 쿨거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궁 있으면 살짝 애매하고 없으면 무조건 져요.
영업하기 좋은 도시 같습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호텔?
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습니다.
레녹스가 트럭이네. 이거 레녹스 호텔 같은데?
호텔이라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.
야, 레녹스가 트럭 모이면 보통 호텔이거든?
산 사람은 살아야죠.
시체가 좀 많은데?
안 그렇습니까?
이게 레녹스면 궁은 없음 근데. 뭐야, 잡밥이잖아.
잘 될 겁니다.
아, 잠깐만. 리다다. 누가 전설무기 뽑았는데?
저런, 실패하셨군요. 잘 될 겁니다. 장 마감입니다. <laughs> 좋은 거래입니다.
아유 씨, 왜 싸움 걸어가지고 그냥 죽일까 그냥. 아유 씨.
이런 섬에서 호텔이라 수지가 맞았을까요?
아, 난 모르겠다 그냥 진짜로.
학교 밖에서만 배울 수 있는 거죠.
요즘 어깨빵 충돌이 너무 많아요 그냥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야, 그러게. 리다일이 너프 먹으면 진짜 안 보이겠네. 저는 솔직히 너프 정도가 좀 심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시야가 좁아지네요.
근데 뭐 내 할 바 아니거든.
조심해야죠.
아니, 꼬우면 리다일이 접든가. 지금까지 꿀 빨았으면 너프 당할만 하지. 수고링! 아니 뭐 지금까지 해먹을 만큼 해먹었잖아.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잘 가고. 아, 이 타이밍에 하트 있는데? 유리병 없나 어디? 한국 갈까?
저런, 실패하셨군요.
네, 쇼이치 하나 팁 드리자면 이 위크 타이밍에 괜히 되도 않는 위크 견제하다가 죽지 말고 이때 곰 리젠 되거든요?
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
그냥 곰 먹으러 가주는 게 좋기는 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조합이 싫어요. 돈이 최고입니다.
보통 이제 모사, 항구, 골목길 정도?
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?
그럼 이제 이런 친구가 온단 말이야. 미니어시 반갑고. 뭐야, 이거 그냥 가? 못 잡나 이거?
장 인간들은 좋은
오, 좀 치는데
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.
은신이라 약간 망설였다.
자, 뭐가 들었을까요?
미니오씨가 그래도 저희 방 애청자라 그런지 한 저의 50% 정도 하네요. 오케이, 인정.
헛된 희망은 싫어요.
아니, 위클 견제도 특수한 상황에나 하는 거예요.
돈이 최고입니다.
뭐 예를 들어 아드 같은 거는 견제를 해야 돼. 그러니까 제가 말한 거는 하트 같은 거는 위클 견제가 안 돼요. 하트는 상성이라 견제가 안 된단 말이야.
이겁니다.
근데 포스코어 좀 주지. 그러니까 CC가 없어서 견제하다가 죽을 가능성이 커요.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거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하더군요.
하트가 먹네. 그죠? 하트 먹는 거 막는 것도 힘들긴 해. 그리고 항구가 진짜 감카 맛집인 듯? 여기는 감카가 맨날 남더라. 항구 한번 돌면은 감카 진짜 한 7개 나옴.
자, 뭐가 들었을까요?
이거 진짜임. 인정?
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.
저 하트 어떻게 이기냐고요? 다른 애가 잡아줄 때까지 빌어야 돼.
외부 효과란 하늘에서 온다죠.
그냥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세요. 그거 말곤 답 없음.
헛된 희망은 싫어요. 돈이 최고입니다.
그냥 눈 깔고 피해 다니세요. 그거밖에 없음.
야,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.
기신? 아, 스탯 햄머 어떻게 안 되나? 똑같은 생각 하는데 이제 뭐 나는 모르겠다지. 어차피 나는 도망갈 수 있음.
가족들과 아늑한 집에 살 수 있다면 다른 무엇도 필요가 없었겠죠.
하트 상대로. 볼팅 레터가 벌어져 있는 걸 보아하니
저런, 실패하셨군요.
배슈 껴야겠다.
시야가 좁아지네요. 조심해야죠.
주아이 외즈를 뽑은 친구가 있네요.
자, 뭐가 들었을까요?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?
그러니까 위클 견제를 하면은 죽을 수도 있지만 위클 먹은 애가 트럭을 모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나만 아니면 돼 사실.
잘 될 겁니다.
아, 모르겠다. 그냥 꼴리는 대로 하세요.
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.
난 게이짓이나 해야겠다.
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. 진짜로요.
저는 게이 할게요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아, 또 얘야? 늑대 먹을 때 한번 기습해볼까? 그거 말곤 잡을 그림이 안 그려지는데? 여기 누구 있다. 둘이 싸울 듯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?
저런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받아주세요.
이게 하거든요?
좋은 거래입니다. 여기까지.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.
근데 방금 W 안 터졌음. 진짜임.
진짜로요.
믿어주세요. W가 안 터졌음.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?
아, 나 궁 없는데? 아, 레이더 낄 걸 그랬나? 이러면 레이더가 더 좋은데. 아, 귀신 껴야겠다. 이러면 템 좀 괜찮은 듯? 아, 나는 다른 것보다 그 혈액팩 단검이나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. 솔직하게. 그거 나오면 갈 의향 있음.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아, 와드 다 썼는데?
넓고 조용한 숲이네요.
저 레녹스 좋은 것 같기도 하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저 닉 가리고 하는 게 누군지 모르겠거든요? 근데 항상 스카디에 그 이슈가 있네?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저거 좀 사기일지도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모르겠다.
이제 생존자가 5명
이 판은 뭐 쇼이치 미러전
쉽지 않지만
남았습니다.
정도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네요, 이제.
마음이 편해지네요.
아, 여기 쇼이치 있을 것 같은데.
저런, 실패하셨군요. 진짜 엉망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공 쓰기 싫은데.
저런, 실패하셨군요.
아, 너무 말렸다, 이 판은.
넓고 조용한 숲이네요.
<laughs> 잡으려고 텔까지 탔네? 난 모르겠다.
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. 반대도 그렇고요.
여기다 프라가 나오면 진짜 완벽한데 그냥.
자, 뭐가 들었을까요?
진짜 이 미친놈인가?
그야말로 엑시트.
왜 자꾸 따라다녀? 한다 하던가.
좋은 거래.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.
근데 또 이런 체력 많은 애들한테 은근히 평이치 좋거든요? 어? 미방은 좀 괜찮은데? 미방 깰까?
저런, 실패하셨군요.
귀신보다 이게 나을 듯? 광미체?
넓고 조용한 숲이네요.
템이 좀 근본 없긴 한데 그냥 그런갑다 하세요.
좋은 거래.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.
어?
호텔 서비스는 돈에 비례합니다.
와, 이걸 통과했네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잘 될 겁니다.
아, 빡세다. 리얼. 템은 좋은데 무기가 공격력 30?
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.
아유, 쓰레기 무기.
저런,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?
아, 근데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이거는 누가 와도 할 수 있는 게 없음 그냥.
호재였으면 좋겠네요.
아, 광미치 깰까? <laughs> 지금이라도 빌드업 할까?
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.
보면서 모터 나오면 초진동 감.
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.
쇼이치인데? 또 너야?
저런, 실패하셨군요.
벽에서 싸우면 내가 유리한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죽었네. 피오라데도 후반 가면 좀 이기기 힘들어요 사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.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피오라드 후반 가면 좀 힘든.
산 사람은 살아야죠. 안 그렇습니까?
락자는 괜찮은데? 와, 늑대가 20렙이네?
자, 뭐가 들었을까요?
그냥 여기서 이제 레녹스 오면 싸울게요. 네, 더 물러설 데가 없다. 5stack 쌓아놓고, 이거 5stack 쌓으면 세는 거 은근 모르더라 사람들이. 근데 레녹스는 씨부레 20렙이네.
이런 섬에서 호텔이라 수지가 맞았을까요?
반갑습니다. 미니오님 어서오세요.
이거 어디서 만들었죠? 관련주 사고 싶은데요.
얘랑 싸워야 되나?
옛날 생각나네요. 좋은 고객들이 많았는데.
이 피오라랑 싸워도 지는데? 미안.
<laughs> 좀 힘드네.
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. 진짜요.
아, 귀신 챙겨야 되나? 맞다이아 땐 귀신 써야 되는데. 둘이 싸워줬으면 좋겠다. 싸울 때 이렇게 깰게요.
그야말로 엑시트네요. 옛날 생각나네요. 좋은 고객들이 많았는데. 저런, 실패하셨군요.
아니?
산 사람은 살아야죠.
잠깐만.
안 그렇습니까?
공기병? 두케팔로스?
저런, 실패하셨군요.
이 템 먹을 거 개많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잠깐만. 큰일 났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아, 숙박.
실패하셨군요. 옛날 생각.
이거는 치명 개사기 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는데?
좋은 고객들이 많았는데.
심지어 얘 덫도 있잖아.
여기까지입니다.
와, 이걸 이겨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지렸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게 평이치다.
저는 언제나 공정한 거래를 지향합니다.
치명 확률이 에타 15%에다가 사기치긴 했네.
이번처럼요.
좀 미안할지도.